부수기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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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전환합시오. 따봉 친구들 안녕! 왕군이요. 자, 오늘 심즈 지난 시간에 존박과 다이애나가 아이를 낳았죠. 우리 첫째 이름은 엘사였습니다. 박엘사 어린이 안녕. 어린이. 아이고 우리 엘사 웃는 거 봐. <laughs> 아이고. 자, 엘사 한번 클릭해보면 뭐가 나오는지 볼까요?
흔들기, 우쭈쭈, 우스꽝스러운 표정 짓기, 말하기, 놀아주기, 껴안기, 기저귀 갈기, 젖병 수유.
성장시키기? 성장시키기도 있어? 설마 사카? 그냥 바로 성장되나요? 우와! 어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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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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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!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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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이거 뭐야? 우리 인종이 다른 것 같은데 왜 라틴이 나왔지? 다이나는 백인이고 존박이는 황인인데 왜 애는 라틴 계열인가? 에이, 아니겠지. 어, 그래. 어, 걷는 거, 걷는 거 알려준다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 귀여워라, 아이고. <laughs> 행복해, 행복해. 지금 존박이 행복하다. 야, 존박아, 너 이거 옷 벗어야 되지 않겠니? 너 잘못하면 이거 엘사가 너 이 옷으로 기억한다. 이 옷 안 입으면 아빠로 인정 안 할 수도 있어요. 인식을 안 할 수도 있어요. 어. 자, 갈아입어, 평상복으로. 오케이. 아, 이게 진짜 아빠의 모습이란다. 아빠 아닌 것 같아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아빠 맞아. 아빠 맞아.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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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 어, 엘사 어디 가니? 엘사, 어, 야야야. 아래서 물장구치기. 야야야야야. 야야, 존박아, 존박아, 존박아. 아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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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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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지저분한 거. 아, 야야야야야야야. 존박아, 뭐하냐, 존박아. 빨리 책임감. 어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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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책임감 마이너스 됐어. 세상에. 아, 훌륭해. 뭐야? 헐. 뭐야? 야, 아니 여기다 장난쳤는데 훌륭하다고 칭찬하면 어떡해? 아이씨, 졸기탱이잖아. 완전 졸기탱이잖아. 걷는 거 보소. 난장판을 어지르게. 아! 엘사야? 엘사야! 어디 어디를 어디를 난장판을 어지르려 그래? 아, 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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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엘사 왜 화났니? 애가 지금 화가 나는데 티비나 보고 앉아있냐, 존박아? 음, 아니 잠깐만. 야, 너 이 각도에서 티비 보면 보이냐? 이 각도에서 티비를 도대체 왜 보는 이유가 뭐임? 달래줘! 화났잖아 지금. 화났어. 어, 어, 울어 울어. 어떡해 어떡해. 무슨 일이니 엘사야? 아빠 곰이 키우고 싶어요. 우, 곰 너무 무섭구나. 아야, 아유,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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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<laughs> 야, 존박이가 애를 잘 달래네. 저 뒤에서 다이애나 지금 쳐다보면서 음, 잘 논다 잘 놀아 이러면서. 아, 놀아줬어 놀아줬어. 과연 우리 엘사는 화가 풀렸을까요?
아니네. 자, 이렇게 말을 하는데 알아들을까? 어! 어! 화났어, 화났어, 화났어. 감정 제어가 안 돼, 감정 제어가 안 돼. 야, 야, 야! 야, 지금 둘이 떠들 때가 아니야! <laughs> 엘사 왜 그러니? 졸려요, 아빠! 아, 침대가 없다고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겠어. 아동 가구, 아동용 침대가 따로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효율 제일 좋은 거는 이거. 무슨 <laughs> 어른용 침대랑 똑같이 생겼네. 야, 이건 뭐냐? 헐. 야, 이거 완전 졸기탱 아니냐? 이걸 사야지 당연히. 어, 졸기탱. 어, 장난감도 좀 이왕 하는 거 좀 사줘야겠는데. 장난감. 빅토리아품 인형의 집 뭐 이런 거. 어우 씨, 왜 이렇게 커? 야, 야 이거 안 되겠다. 야, 미안한데 우리 아이가 놀 수 있는 장난감 공간을 한번 꾸며주도록 하죠. 자, 뭐 마음 같아서는 의사 세트 같은 거 사줘가지고 좀 우리 아이를 유망 어, 의사 의대생으로 키우고 싶지만 <laughs> 너무 욕심이죠. 어, 이런 정도로만 좀 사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뭐 이 정도 넓으면은 알아서 애들 놀아. 어, 야, 이 정도 장난감 사주면 되지. 가자. 엄마가 더 재밌어 하는 건 기분 탓인가? <laughs> 아, 이상한데. 아니, 어른들이 더 좋아하는 것 같아. 이상해. 어허. 엘사 왜 화났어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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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인형 짜증나? Oh my god. 부수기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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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내, 혼내! 안 된다고 해줘, 안 된다고. 슬퍼? 엘사 사이코패스 아니야 이거? 야, 니, 니가 부쉈어, 니가. <laughs> 니가 부쉈다고, 니가. 어이가 없네 진짜. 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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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어. 슬플 때는 잠자는 게 짱이다 <laughs> 라는 인생의 진리를 우리 존박이가 가르쳐주고 있네요. 네. 자, 채권에서 채권에서 자네. 잔다, 잔다. 잠들었어? 안 자는데? <laughs> 다시 열었어. <laughs> 자는 줄 알고 닫았는데 어, 안 자네. 어, 안 자는 거였다. 어, 잔다. 이제 잔다. 이제 잔다. 이제 자는구만. <laughs> 기분 좋은 미소. <laughs> 기분 좋은 미소 지었어. 기분 좋은 미소 지었다고. 오, 유머와 장난축제. 부두주술도 있어? 부두주술? 엘사 아빠랑 인형놀이 하러 갈까? <laughs> 외출도 해야지, 그지? 어, 외출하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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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뭐야? 어, 물담배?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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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애 있잖아, 애 있잖아. 내려놨어? 야, 애기, 애기, 애기 돌봐야지, 애기 돌봐야지. 애기 물담배 피면 어떡하려고 그러냐? 어, 안 된다. 애기, 애기 물담배 피면 안 된다. 어! 어! 야, 엘사야! 너 그거 어디서 갖고 와가지고! 존박 뭐해, 존박! 환장하겠네, 환장하겠어, 진짜. 이 바람구덩이 이거 진짜. 야! 저 뒤에 지금 애가 막 놀고 있잖아. 저 어지르고 있다 보고. 저거 어떻게 좀 해봐, 저거. 아, 애가 치운다. 아이고! 고생하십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
우리 애가. 왜 내가 사과해야 돼? 존 박, 나는 너의 인생 코치야. 어, 야, 이거 위험하네. 폭죽은 안 돼. 폭죽은 안 된다. 폭죽 위험하다. 폭죽 위험하다. 그렇지, 패스해. 그냥 도망가. 그렇지, 좋았다. 아, 존 박, 존 박, 제발 애 좀 신경 써줘봐, 제발. 그래도 애기 데리고 잘 노네요. 다행이다. 우리 존박이 애기 좋아하는구나. 야, 내려오자마자 가는 건 뭐냐? 야, 놀았으니까 됐지? 나 이제 밥 먹으러 간다. 약간 그런 느낌인데? 아니, 애를 그냥 냅두고 다니네, 존박이. 이거 안 되겠네. 이거 빨리 귀가 조치를 해야 되겠어. 이거 귀가 조치. 집에 가세요, 여러분. 야, 얘도 데려가! 야! 존박아! 혼자 가면 안 되지! 존박아? 그렇지, 데리고 가, 데리고 가. 그렇지, 어치, 어치, 어치. 좋았다, 좋았다, 좋았다. 엘사 데리고. 아, 어, 깜짝이야. 나 진짜 혼자 집에 가는 줄 알았네. 야, 자기가 애를 낳은 걸 깜빡하는 거지. 너무 신나가지고. 아우씨. 여러분, 지금 아주 다정한 부녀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. 자, 어디 가니? 엘사 어디 가니? 엘사 어디 가? 기저귀 사용하기? 어? 아이, 아이고, 똥 쌌어? 아, 냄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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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냄새. 기저귀 갈아줘, 기저귀! 아야야야야, 짜짜짜. 어우, 냄새. 아우. 어, 똥 기저귀. 어, 야, 그 바깥 뒤에 던지면 어떡해? 미치겠네, 진짜. 보스베이비야, 뭐야? 왜 밥 먹는데 뒤에서 대기 타는 거야? <laughs> 완전 보스베이비인데? 어! 밥 먹다가 기저귀 사용했어! 어! 저기요! 어, 니네 둘이 좀 애 좀 길러 키워주지. 심즈는 참 책임감이 없는 것 같아요. 네. 이거 기저귀 좀 갈아주지. 어, 제발 좀 갈아주셈. 아, 던지지 마! 던지지 마! 제발 그 기저귀 좀 던지지 마! 다이나는 왜, 너가 왜 이걸 너가 왜 갖고 놀고 있는 거야? 다이나야! 어? 너 갖고 놀라고 사는 거 아니야! 너는 왜 여기서 계속 놀고 있냐? 다이나는 왜 여기서 네가 놀고 있는 거야? 내가 봤을 때 얘는 육아도 관심이 없고 그냥 뭐 자기 그 운동에만 관심이 많은 것 같은데 말하는 순간 바로 보러 가네요. 좀 찔렸나? <laughs> 뭐 하는 거야? 어! 야! 엘사야! 엘사야! 안 돼! No! 다이나 너 어디가? 혼내야지! 아, 이렇게 책임감 없는 애가 되면 어떡하나 진짜. 힘들다 힘들어. 자, 그렇습니다 여러분. 새로 나온 육아일기 팩으로 우리 엘사 키워봤고 이제 둘째를 또 키워보려고 합니다. 혼자 키울 때는 뭔가 할 게 많이 없대요. 지금 실제로 오늘처럼 뭔가 할 게 굉장히 없는데 두 명, 세 명 기르면은 헬 게이트가 열린다고 <laughs> 합니다. 하여튼 그래서 우리 엘사도 키워보고 둘째가 아들일지 딸일지는 모르겠지만 둘째도 낳아서 동생도 키워보고 음, 아주 판타스틱하고 음, 헬 게이트 육아일기를 한번 <laughs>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 버튼 누르신 다음에 알람 버튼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저는 다음번에 다시 심즈 컨텐츠 갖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친구들 안녕!